너 같으면 위 할래 아래 할래?
나는 위.
하나 둘 셋 위. 아씨 진짜 아파. 이게 아니라 그냥 뭔가 약간 싫어하면서 밀어내면서
어.
그만, 그만.
너 나한테 왜 그래?
너 그만해.
음.
임신은 진짜 책임이 따른다.
그니까.
새들새들 듣고 있어?
하수 of 하수의 질문이다. 자기야, 5분이면 그거 다 없어져.
어.
무엇이 두려운 거야?
맞아. 그냥 딱 열고 들어가가지고 훌룰룰룰룰룰 벗잖아.
<laughs>
여자친구 속옷 색깔 기억하는 남자 내가 진짜 장담하건대 100명 중에 한 명도 없어. 진짜. 그건 그냥 거적대기일 뿐이다.
아, 벗기면 끝이니까?
애초에 그 화장실에서 씻고 나올 때 위아래 중에 하나를 안 입어버려.
너 같으면 위 할래 아래 할래?
나는 위.
하나 둘 셋 위.
이 질문을 받고 내 지난 어떤 남자 팬티의 역사? 대체로 어머니들이 잘 챙겨주신 보들보들한 면 팬티를 <laughs> 정말 하나도 특별하지 않아.
아.
모든 게 롯데마트에서 5개 들이에 10,000원 파는 디자인인데 한 번도 그거 때문에 내 성욕이 깨지거나 그런 적이 없었던 것 같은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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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만약에 좀 비싼 빤스를 입고 왔어. 그러면은 아, 좀 많이 고민한 흔적이 보이거든.
요놈 봐라.
아.
준비했네.
색깔 뭐 이런 거 상관없는데 트렁크 팬티나 삼각 팬티는 나는 개인적으로 조금 그래.
왜? 전 괜찮아요.
트렁크 팬티 괜찮아?
난 괜찮아. 나는 입는 사람 있었었는데? <laughs> 너무 TMI. 당연히 안 해도 되죠.
응.
그 브라질리언 왁싱은 그리고 이벤트용으로다가 조금 아껴두시는 것도 뭐 나쁘지 않다.
겨드랑이랑 다리는 진짜 필수라고 생각하거든.
아, 그래.
왜냐면 동성끼리라도 이게 뭔가 슥슥슥 했을 때 삐죽삐죽 튀어나왔으면 그것만큼 기분이 더러운 게 없어.
아,
근데 브라질리언은 안 해도 돼. 진짜 안 해도 돼.
근데 나는 좀 반대인 게 그냥 본인이 갖고 있는 털 굳이 밀어야 되나?
어.
라는 생각?
아.
내 겨털 몇 가닥도 사랑해주지 못할 남자라면 내 맨몸을 만질 자격이 없다.
어. 아, 성욕, 식욕, 수면욕 이거 필수 요소잖아요. 밥 먹는 거를 배우진 않았잖아 언니. 학창 시절에 봤다고.
그래.
야구 동영상 봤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눈 감았다 뜨면은 어우 돼 있을 거라고.
방법을 누가 정확히 알려준 적은 없더라도 우리가 알고 있다?
그치? 없어.
그래서 그거를 그냥 본능을 좀 따라가다 보면 어느새 이제 막바지에 와 있다.
오. 그치. 아, 어.
실내일지라도 해도 된다. 분위기를 깰지라도 해도 된다.
아. 아.
내가 불안한 상태에서 그런 행위를 즐길 수가 없고 일단 그 뒤가 오히려 더 좋기 위해서는 처음부터 안전하게 확실하게 가자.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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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절대 실례 아니지. 난 이거 무조건 해봐야 된다고 생각해.
그리고 여자친구가 불안해한다는데 그걸 뭐라고 하면 그놈 쓰기가 잘못된 겁니다.
그치.
그렇지.
여자한테 피해가 오는 거잖아.
그치.
게다가 덜컥 임신이라도 되면 어떡해? 임신은 진짜 책임이 따른다?
그니까.
새들새들 듣고 있어?
아니 뭐 취향에 따라서 뭐 아래만 벗던가 아니면 뭐 아래도 입고 있는데 뭐 어디가 찢어져 있던가. 근데 아직 첫 경험이면 모르잖아, 내가 뭘 좋아하는지.
어. 아, 첫 경험이니까. 모르.
일단은 디폴트 값에서 시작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일단 아담과 이브에서 시작해서 이제 인류가 되는 거지, 현대 인류로.
아.
근데 옷을 입고 하는 게 더 야해요.
옷 입고 하는 게 진짜 섹시해.
찐 야해요. 그래! 대놓고 보여주는 것보다 뭔가 보일랑 말랑 하는 게 더 야해요.
그렇지.
그럼 멈춰야지 어떡해요?
그러니까요.
꾸역꾸역 쑤셔 넣어요? <laughs> 그거를? 야, 아픈데 멈춰야지 당연히 어떡해요?
여자들의 소중이는 너무 약해. 이름도 소중이잖아.
너무 약해.
근데 나는 이 말을 들었을 때 좀 화가 나더라고. 만약에 남자친구가 진짜 멈췄다고 해서 싫어한다? 만나지 마세요.
만나지 마세요.
그럼 배려 없는 새끼 왜 만나세요?
맞아.
그리고 나 이렇게 했을 때 아파, 뭐 불편 이렇게 말해야 real true 행복한 섹스가 가능합니다.
그럼요.
좋아할 것 같아. <laughs> 뭔가 자신감이 생길지도? 아니, 근데 사실 이게 되게 잘못된 생각인 게 이 여자를 충분히 달아오르게 하지 못한 걸 수도 있단 말이야.
아,
본인의 어떤 파워나 그런 문제가 아니라.
그치. 아, 진짜 아파. 이게 아니라 그냥 뭔가 약간 싫어하면서 밀어내면서 이렇게 당기는 듯한 그게 있잖아.
<laughs>
그래도 너무 아프면은 무조건 사실 싫다고 표현을 해야 되지.
아, 그럼. 나는 이런 질문이 너무 화가 나. 왜냐면은 내 남자친구의 몸매가 별로일까봐 제가 걱정돼요 라는 질문은 절대 들어오지 않는단 말이야.
맞아.
근데 내 몸매가 별로일까봐 걱정하는 세대들이 너무 많아.
아, 어.
너가 그렇게 별로였으면 애초에 너의 남자친구 너를 만나지 않았을 거야. 너가 이미 충분히 사랑스럽고 멋지기 때문에 너를 만난 것이다.
그치. 어.
그래서 우리 세대들이 제발 이런 걱정 안 했으면 좋겠어.
어.
내가 이쁘면 몸매도 이뻐 보이는 남자랑 하세요. 몸매 보고 하는 남자 말고 나 자신을 좋아해주는 남자랑 하세요.
그리고 불 끄고 하면 됩니다.
굳이 시기를 물어본다면은 한 100일 좀 넘었을 때가 아닌가.
막 그 전에 하고 싶으면 막 꾸역꾸역 참아 막 그만 그만 <laughs> 너 그만해.
아, 그건 아니지. <laughs> 너 나한테 왜 그래? <laughs>
경험일수록 조금 천천히 했으면 좋겠다는 이 언니의 마음이 있어.
응. 아, 맞아, 맞아. 아,
워낙 세상이 흉흉해. 이상한 애들이 너무 많아.
많아, 많아.
그래서 좀 이 친구가 정말 내가 많은 것을 나눠도 되는 사람인지를 충분히 판단하고 정말 신중하게 시작했으면 좋겠다.
바로 씻으세요. 뭘 해요? 바로 씻어야 위생에 좋고, 특히 여성분들 바로 화장실 가서 소변 보세요.
소변을 누고 샤워를 해야죠.
안아주기. 서로 눈을 마주치 안아줘야 돼.
<laughs> 아니,
옆에서 소변.
3분 안에 소변을 놓아요.
아, 너무 중요해. 진짜 중요해.
아니 정말 지렴이 걸려요. <laughs> 소변부터 누고 그 다음에 뭐 서로 사랑한다고 하던 뭐 포옹을 하던 하시오.
세들세들 질문을 이렇게 좀 쭉 보니까 냄새에 대한 고민이 진짜 많더라고.
아,
근데 실제로 남자들이 여자한테 환상이 깨지는 순간 1위가 냄새라고 하더라.
또 20세들에서 알게 모르게 우리가 이너퍼퓸 얘기를 많이 했었어.
맞아. 그때 얘기했었어.
특히나 요즘 여름이잖아.
어.
거기가 얼마나 꿉꿉해.
그치. 습하고.
<laughs> 좀 야하게 말해 너.
<laughs> 아, 왜? 습한 게 왜 안 돼?
최근에 이너퍼퓸 얘기를 좀 했더니 엑슈얼에서 이렇게 PPL을 주신
이너 퍼퓸이 뭐야 하는 친구들이 좀 있을 것 같거든. Y존 전용 향수라고 좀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아.
일단 패키지도 되게 예쁘고 컴팩트하게 여행 갈 때 챙기기 딱 좋은 사이즈로 나왔더라고.
완전 예뻐. 모양 보면은 이너 퍼퓸 같진 않잖아.
맞아, 맞아.
약간 립스틱, 틴트 같기도 하고 남자친구가 뭔가 내 가방에서 이거를 봤을 때 이게 뭐지 싶지 않고 들고 다니는 화장품 중에 하나인가 보다 라고 생각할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더라고.
틴트. 어어어어. 어, 맞아.
그리고 이 엑슈얼 이너 퍼퓸이 너무 좋은 점이 이제 향이거든. 너무 인위적이고 강렬한 그런 느낌이 아니라 내 살냄새가 원래 이런 것처럼 정말 은은하고 부드러운 향이 난단 말이야.
나샤인은 약간 뭔가 귀여우면서 섹시한 느낌이라면은 투핫은 이름부터가 too hot이잖아.
어어, 맞아, 맞아.
되게 뭔가 매혹적인 냄새가 나더라고.
완전.
그리고 사실 이렇게 예민한 부위에 쓰는 제품일수록 성분을 더 꼼꼼히 확인해야 되거든.
중요하지.
근데 이 엑슈얼은 그런 부분에서 안전하고 정말 믿을만하다. 피부 저자극의 유해물질 불검출 테스트까지 완벽하게 통과를 했기 때문에 우리의 소중한 부위에 감히 써도 되는 그런 제품이라는 거지.
오. 이게 우리가 이벤트 안 가져왔겠습니까? 댓글에 엑슈얼 기대평을 남겨주시면 10명을 추첨해가지고 선물을 드린다고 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야. 구매하고 난 다음에 구매 번호만 댓글에 남겨주면은 우리가 10명을 추첨을 해가지고 선물을 주는데 만약에 당첨이 되잖아?
오.
그러면은 이 엑슈얼 이너 퍼퓸 하나를 그냥 가져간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래서 세대세들도 우리 이 엑슈얼 이너 퍼퓸과 함께
향기로운 첫 경험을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언니가 추천한다.
추천할게.
보통 좀 첫 경험은 좀 이른 나이에 하는 것 같거든? 아닌가?
뭐, 언제 했길래.
우리 엄마 아빠 내가 아직도 혼전 순결인 줄 알아.
<laughs> 우리가 30대 돼도 그렇게 믿고 싶으실 거야. 우리가 애를 낳아도 얘도 혼전 순결이다. <laughs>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을 것이다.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해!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